구독! 아, 부끄러워.
천일 기념으로 쿡방하는 거예요.
응, 맞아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방송 천일을 맞이해서 제가 오늘 쿡방을 할 건데 어떤 쿡방을 할 거냐면 제가 요즘에 푹 빠져있는 디저트, 디저트를 만들어 볼 건데 바나나 푸딩이라고 진짜 맛있는 디저트가 있어요. 유명한 어, 디저트 가게가 있더라고요, 뉴욕에. 근데 그 뉴욕 매그놀리아라는 가게에서 있는 바나나 푸딩, 바나나 푸딩 이 엄청 유명한데 근데 우리나라에는 없단 말이에요, 그 가게가. 근데 이제 그걸 먹어본 유튜버 한 분이 만들 수 있는 레시피를 올려주셔가지고 그걸 보고 제가 오늘 바나나 푸딩, 제가 좋아하는 바나나 푸딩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왜 그게 천일 기념 방송이랑 맞냐 지금 굉장히 많이 궁금해들 하시는데 생크림을 천 번 저어야 돼요. 천 번. <laughs> 생크림, 생크림을 천 번 저어서 만드는 바나나 푸딩이어서 천일 기념 방송입니다, 여러분. <laughs> 왜 고생을 사서 하시죠? 천일 동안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들이 저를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고 그렇게 했는데 고생도 아닙니다. 이건 고생도 아니에요. 천천히 해서 삼백 그램을 맞춰줄게요. 삼백! 딱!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설탕을 이십오 그램을 넣어줄 거예요. 오, 이십오? 자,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천 번을 저어가지고 휘핑크림을 만들어줄게요. 한쪽 방향으로만 계속 저어야 되거든요. 아! 안해, 존나. 안해, 이씨. 언니! 바통 터치.
쏟는데 다 됐네.
아니야, 더 해야 돼.
어, 더 해야 돼.
아, 힘들어.
내 팔이 말을 안 들어.
<laughs> 모자이크. <laughs> 모자이크 해주기. 우와, 지렸다. 우와! 진짜 개잘 됐죠? 그리고 이거는 언니가 아까 만들어둔 식힌 커스터드 크림인데 이 커스터드 크림은 어떻게 만드냐면
노른자 세 개랑 설탕 육십 그램이랑 우유 이백오십 밀리리터랑 밀가루 오십 그램을 섞어서 저은 다음에 체에 걸러서 가열을 해요. 그리고 바닐라 extract을 넣어주고 저어서 식힌 겁니다.
여기에 부어줘요. 여기에
다빈아, 커스터드 한번 섞어리.
커스터드 크림을 넣어요.
따다다다. <laughs> 이렇게 쫀득쫀득하게. 와, 미쳤다. 유튜브에서 보던 거다. 일단은 그리고 더 섞어줘야 되니까 여기까지만 섞어놓고 바나나를 한 개 반 정도만 넣어줄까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뭘 넣냐면 계란 과자를 넣어줘야 돼요. 백삼십 그램 넣는 건데 이거 칠십 그램, 칠십 그램이거든요? 그럼 백사십 그램이잖아요. 그냥 다 넣어요. 좀 뺄까? 바나나 넣어요, 바나나. 그런 푸딩이 아니야. 바나나 땡글땡글거리는. 이거 맞는데? 소리도 이건 이 소린데? 이거 맞아요, 여러분. 이거 맞다니까 진짜. 봐, 요리하는 투수가 인정했잖아.
Three, two, one.
너네 반박씨 다 패드립이야! 그만해 진짜. 완성한 거 맞아. 아, 이거 맞다고. <laughs> 엄마 투명한 예쁜 그릇 없어요? 엄마가 유리컵 줬어. 유리컵. 바나나 푸딩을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줄게요. 이렇게 바나나로 마지막 데코까지. 짠! 너무 예쁘기! 시나몬 파우더를 자, 이렇게 크게 떠서. 이거요, 이거 여러분. 존맛이다. 진짜 맛있다. 이거 이렇게 파는구나. 이거야, 이거. 음. 계란 과자가 하나도 안 뻑뻑해. 수분을 먹으면 바삭바삭 소리가 안 날 텐데 한번 씹으면 그 사이로 크림이 들어가서 엄청 부드러워져요.
뉴요커 마냥 먹어주세요.
뉴요커요? <clears throat> 뉴요커들은 이제 유행에, 유행에 연연하지 않아. 아무 파우치 이렇게 들고 magnolia 앞에서 이렇게 길거리에서 이렇게 떠먹는 거지. 음, 나이스. 음, good. <laughs> 잘했어. 어그 잘했어. 어그 잘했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레시피는 제가 올려드릴게요. 한번 해드셔보세요. 봐봐, 이렇게. 대박이죠? 진짜 맛, 숙성이야? 숙성을 해야 돼? 어! 어, 내가 여기까지는 못 봤다. 엄마가 맞네. 우리 가족들은 한 입씩만 먹어보고 냉장고에 넣었다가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냉장고에 넣었거든요? 차갑게 먹는, 차갑게 먹는 거네. 그래도 맛있어요.